경기도의 어느 한적한 산책로.
장년걸! 그렇지. 대답도 잘하고.
매일같이 이곳에 나타나는 독특한 노부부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종종 걸음을 치듯 걷는 할머니와 그 속도에 맞춰 전동차를 운전해가는 할아버지.
둘, 하나, 둘, 셋, 넷.
놓칠세라 손까지 꼭 붙잡았습니다. 왜 할머니는 걷고 할아버지는 전동차를 타고 가는 걸까? 한 사람이 더 탈 수 있는 뒷좌석까지 있는데 말이죠.
왜 옆에 있는 분은 안 타고 걸어가시는 거예요?
운동시켜야지. 그냥 놔두면 이제 걷고 그러는 것도 못해. 그래서 이제 맨날 운동시키느라고 이제 이렇게 밥 먹고서는 나와서 운동시키는 거지.
그런데 노부부의 산책에는 또 하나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춥냐, 안 춥냐? 추워, 안 추워? 좀 추워? 남편은 손이 시려 죽겠어요. 손 잡으려니까는 장갑을 벗어갖고.
끊임없이 할머니에게 말을 건네는 할아버지.
힘들어, 조금만 더 가.
하지만 할머니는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
춥냐, 안 춥냐? 추워, 안 추워? 좀 추워?
십 년째 계속되었다는 노부부의 수상한 산책, 그 사연을 공개합니다. 식사 준비가 한창인 주방. 남편이 익숙한 손길로 밥을 하고 있을 때 아내는 안방에서 티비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재밌어? 네. 재밌어요? 장년걸! 대답해야지. 장년걸! 크게. 장년걸! 딱! 그리고 장년걸! 네. 더 크게 해. 대답해 봐. 그 전에는 집사람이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뭐, 저 칼질도 못하고 손 비고 그러니까 그 다음서부터는 아예 집사람은, 이제는 집사람이 하는 건 영 퍼센트 아무것도 없어. 자전거 타는 거 딱 그거 하나밖에 없어. 마누라, 밥 먹읍시다.
밥이 다 돼가면 남편은 아내를 식탁까지 데리고 옵니다.
앞치마까지 입히는 남편의 손길이 여간 꼼꼼한 게 아니에요.
벌써 다리 아프다 나는. 아, 앉으시오.
오늘의 메뉴는 김치찌개. 밥을 찌개에 비벼 드실 참인가 했더니 그대로 믹서기에 넣고는 한참을 갈아버립니다. 밥과 찌개가 순식간에 부드러운 죽이나 이유식처럼 변했습니다.
자, 자시.
아내는 익숙한 듯 식사를 시작합니다.
건망증이 아니고 치매 위험성이 있더라고. 그래서 보건소를 딱 갔더니 보건소에서 인지검사 딱 갔더니 가서 엠알아이 찍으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엠알아이 찍으니까 딱 초기 진단이 딱 나오더라고. 거반 십 년. 아마 이월 달 돼야 십 년 찰 거야 아마.
지금 정확하게 상태는 어떤 거예요?
상태는 두 살보다 뭐 나쁜 거야. 나는 두 살짜리 애기 키운다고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는 거죠.
사십칠 년 전 백년 해로를 약속한 두 사람. 두 자녀를 키우며 넉넉하진 않지만 부족함 없는 삶을 꾸려왔습니다. 하지만 십 년 전 모든 것이 달라지고 말았습니다.
아들내미나 딸내미나는 딱 치매 판정 받고 나서 치매라고 그랬더니 요양원 보내라 그러더라고. 아니, 니네들은 치매, 요양원을 보내든지 말든지 상관하지 말고 니네들 살으라고. 그래서 내가 간호를 하는 거지.
스물네 시간 아내를 돌봐야 하는 상황.
아이고.
그런데 남편의 모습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딘가 몸이 불편한 모양이에요.
이건 이렇게 하고 있어야 빨리 그게 수그러들어.
아, 아픈 게요.
예. 대퇴골 뭐 무혈성 괴사 대퇴골. 그래갖고서는 수술 안 하면 그건 답이 없대. 지금까지. 그래갖고 일 년 동안을 저기 저기 댕기면서 그냥 뭐 별걸 다 해봤어. 다 해봤는데 뭐 도저히 안 돼.
자전거를 타고 전국 일주를 하던 남편에게 갑작스런 통증이 찾아온 건 이십여 년 전.
오 분을 서 있기도 힘든 몸이지만 남편은 마냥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먼저 번에 추워서 못 나갔지? 음. 오늘은 바깥에 나가면 좋겠다. 어, 좋겠다. 얼마나 좋냐? 얼마나 좋겠어? 많이?
응, 많이.
많이. 그렇지. 자,
두툼한 외투에 톡톡한 장갑까지 세심하게 아내를 챙기는 남편. 머리부터 발끝까지 중무장을 하고 외출에 나섰습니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걷기가 불편한 남편은 전동차로 움직여야 하는데요. 여기엔 아내 전용석이 있습니다. 따뜻한 누빔 패드까지 가져와 전용석을 감싸는 남편.
자, 앉아. 알았어. 더. 옳지.
그런데 이렇게 뒷좌석이 달린 전동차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만들은, 이, 이 뒤는 만드는 거예요. 만들었는데 아마 이렇게 똑같이 만든 거는 어, 예, 예, 예. 없을 거야, 아마.
세상에 하나뿐인 전동차를 타고 집을 나서는 부부.
기분이 오래간만에 나와서 히히는 뭐가 히야, 좋으면 좋다 그래야지.
잠시 후 인근 산책로에 도착했습니다. 매일같이 이곳을 찾는 데는 각별한 이유가 있답니다.
자, 좀 걸어보자. 아, 내리시오. 그렇지. 아, 별로 좀 가고 있어. 내가 붙잡을 테니까. 어, 그렇게 가.
혹시나 아내를 놓칠까 재빠르게 전동차로 따라붙는 남편. 아내의 손을 붙잡고는 속도를 맞춥니다.
장갑을 안 끼셨네요.
내는 장갑 끼면 이 사람을 못 붙들지. 그러니까는 이 사람 붙들 때는 한 손 장갑 빼야 되는데, 그러니까 손 시렵고 환장하는 거지. 춥냐, 안 춥냐? 추워, 안 추워? 좀 추워? 이렇게 든든히 입고서 뭐 추워? 얼음에 가서 그냥 뒹굴러도 괜찮겠구만.
단 하루도 아내와의 산책을 거르지 않는다는 남편. 하지만 한때 아내는 일어설 수도 없는 상태였답니다.
집사람 저기 저 뭐야 목욕탕에서 쓰러져 갖고서는 일일구 불려 갖고서는 갔는데 갔다 와서는 한 달 동안 침대에 돌아놓아서 화장실도 못 가고 그랬어요. 내가 업고 화장실 가고 그랬어요. 그런 거 내가 재활 운동 한 발자씩, 그 다음에 두 발자씩, 그 다음에 세 발자씩 이렇게 해갖고서는 그거를 내가 극복하고 지금 이렇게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내가 만족하는 거지 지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발자국이 일 킬로미터가 되고 이제 이 킬로미터가 되어가니 남편은 더 바랄 것이 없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진짜 오늘은 아무것도 밥 먹고서는 안 먹었구나. 그러면 혈당이 어떻게 되냐.
밤 늦게까지 남편의 일과는 끝나지 않습니다. 사십 년 넘게 아내를 괴롭힌 당뇨. 하루에도 여러 번 혈당을 측정해 꼼꼼하게 기록합니다.
혈당 하루에 최소한도 네 번. 이거 작, 이건 작년부터 쓰는 건가 그런데 지금 이 년 된 거야.
수첩 가득 빼곡한 숫자들. 남편은 혈당 수치에 따라 식단 조절까지 한답니다. 이른 새벽, 곤히 잠든 아내를 두고 남편 홀로 분주합니다. 점퍼에 모자까지 쓰는 걸 보니 외출을 할 모양입니다. 동도 트지 않은 이 시각. 매일 하다 보니 나름의 운동법도 생겼습니다.
특별한 날 빼놓고는 맨날 한다고 봐야지. 집사람한테 신경 좀 덜 쓰고서는 운동하는 이 시간이 내 최고의 시간이야. 거기다가 이제 운동하면은 이제 내가 몸이 건강해지니까 집사람 케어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기분이 날아갈 것 같으니까 집에 가서 또 집사람한테도 더 잘할 거고, 내 기분이 업되니까 최고지 뭐, 기분이 뭐.
집으로 돌아와 외투를 벗기도 전에 아내부터 살펴봅니다.
인기척에 잠이 깬 모양이에요.
눈 떴어. 잘 잤어? 어. 우유가 여기 있지.
그런데 자물쇠를 풀고서야 냉장고 문을 여는 남편. 이 집 곳곳에 여느 집과는 다른 풍경이 눈에 띕니다. 바로 문마다 걸린 자물쇠예요.
밤에 열두 시에 이불이고 옷이고 뭐고 그냥 변으로 그냥 막 범벅을 해놓은 거야. 냄새가 나서 깨어보니까. 왜 그런지 알아면 식용유를 한 컵을 먹었어. 그러니까 막 줄줄줄줄줄줄 나는 막 설사는 이건 저리 가라 식으로 나오는 거야 막. 자, 들고 먹어.
평온한 듯 보이는 일상. 하지만 여기까지 오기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야, 그 이거 웃어 죽겠어? 뭐 아침에 오늘 컨디션이 괜찮아? <laughs> 어, 오늘 기분이 좋구만. 어, 좋아. 뭐가 그렇게 좋은데 아침에? 어? 이, 야, 좋아 죽겠네. 그런 것이 나도 잠깐 있었어. 어느새인가 괜히 화딱지가 나고 막 그러더라고. 나는 왜 이런가, 뭐 나는 왜 마누라 맨날 똥냄새나 맡아야 되고 뭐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면은 그 무슨 병에 걸린다는 그런 거를 그래. 한 이틀 그랬는데 아, 이, 이러면 안 되겠다 그러고선 정신 바싹 차린 거지. 아, 좋아. 여기 앉아 있어. 노래 내가 저기 한 거 틀을게 할게. 거기 앉아 있어. 아,
기분이 좋은 아침. 그냥 넘어가긴 아쉽습니다.
이약 시작. 사랑은 아무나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 신난다.
좋아하는 곡을 들려주면 사라지는 기억을 막을 수 있을까? 노래방 기기까지 설치한 남편.
사랑은 아무나 하나. 누가 쉽다고 했나.
멜로디가 익숙한 걸까?
아, 시작, 시작.
아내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어쩌, 어쩌.
짱! 끝났어요. 땡땡땡. 삼십 점이다, 삼십 점. 아이고, 힘들다. 그 작년까지만 해도 노래 불렀다고 저 혼자서 이거 틀어주고서는 내가 번호 입력 많이 해주고서는 딸 볼일 보더라도 노래했단 말이야. 근데 작년하고 올해하고 그렇게 또 틀렸단 말이야. 하, 근데 내가 그러니까 자꾸 그 변하는 거를 나는 이제 아니까 좀 속상하지 말이.
아내를 간병하기 위해 생업까지 포기하고 살아온 십 년 세월.
어이구. 아이고, 첫 번째 이게 누구야? 아니, 결혼식 할 적에 아프거나 슬프거나 병이 나거나 뭐하거나 하여튼 백발이 돼 팥뿌리가 될 때까지 같이 하기로서는 맹세합니까? 그러니까 예! 전부 다 했잖아. 내가 그렇게 맹세했으니까 그걸 지키는 거야. 내가 남편으로서 할 도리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서는 병 들었으니까 내가 간호해야 하는 건 당연한 거다. 내가 아마 병이 걸렸어도 집사람도 그렇게 할 거라고 믿어. 음. 어, 요거 먼저 입히고.
아내의 외출 준비를 돕는 남편. 그런데 오늘은 의상이 조금 남다릅니다. 남편도 똑같은 가죽 재킷. 부부가 커플룩으로 맞춰 입었어요.
옳지. 옳지. 콱 신어 이제. 옳지.
멋들어진 부츠까지 신고는 손을 꼭 잡은 채 집을 나서는 두 사람.
옳지.
오늘은 스타일 정말 색다릅니다.
자, 여기, 여기 서 있어. 요거 붙잡고 있던 거야. 아, 아, 걸고 있어.
남편의 말대로 얌전히 서 있는 아내. 그런데 남편이 타고 나온 오토바이가 굉장합니다. 전동차를 탄 모습은 상상도 못할 대변신이에요. 초대형 오토바이를 타고 어디를 가려는 걸까?
고개 이렇게 들어. 아, 됐어. 좋아. 자, 그거 붙잡, 여기, 여기 붙잡고, 여기 붙잡고. 자, 발 올려. 이거 들어야지. 옳지. 아, 자, 타. 앉아. 자, 뒤로 가. 뒤로 또.
그런데 오토바이 뒷좌석에 앉은 아내를 보호해줄 안전띠가 등장합니다.
됐어. 꼼짝 마라 진짜.
아니, 선생님, 웬 오토바이에 안전벨트가 있어요?
자전거 탈 때도 저거 좀 이게 이렇게 되니까. 지금 현재는 괜찮은데 혹시라도 지금도 이렇게 되니까는 이렇게 떨어질 염려 있으니까 딱 채워버리는 거지.
칠십 대 노부부의 반전 취미는 바로 오토바이 라이딩. 이 초대형 오토바이 역시 아내의 병세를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을까 신경 써서 장만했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그거는 치매 걸리기부터도 좋아했어. 그러니까 지금도 아마 좋아할 거야. 근데도 그 좋아했으니까 오토바이 타고 나가서 저기 저 대부도 같은 데 가갖고선 바다 구경하고 바닷바람 맞고 또 갈 적에 그냥 팍 달리면 바람이 팍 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기분도 참 좋고 그러니까는 거기 가서 그러면 히히 웃고 내가 안 시키, 말 안 시킬 때도 웃는 모습이 보여.
바람을 가르던 오토바이의 속도가 줄어듭니다. 목적지에 도착한 듯합니다.
아유, 추운데 오셨어. 어?
아유, 오늘 말고는 뭐 추워서 뭐 다른 날은 뭐 내일은 십일 도고 그렇잖아요. 아이고 참.
어서 오셔요. 고생하셨어.
아내에게 치매가 찾아오기 전부터 인연을 맺어온 식당이에요.
자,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어, 여, 여. 옳지?
늘 함께 오던 이곳을 아내는 기억할까?
뭐가 좋아? 이쁜 아줌마 어딨냐? 이쁜 아줌마.
여기 있잖아.
어, 여기 있대.
아, 오셨어요?
누구, 누군데 이쁜 아줌마 어디?
내가
이쁜 아줌마야? 언제부터 이쁜 아줌마야? 옛날부터?
저 기억해? 네. 누구야?
누군데?
누구야? 누구야?
이거 금방 또 모르잖아요.
누구야?
이쁜 아줌마.
그 이쁜 아줌마래.
그 이, 옛날서부터 이쁜 아줌마를 때도 그렇지? 응, 맞아. 어, 이거, 이거 이쁜 아줌마라고 그러고 이렇게 그냥 끌어안고 그랬잖아.
그래서
그때는 아주 정정하시고 두 분이 진짜 사이좋게 다니시고 항상 오시면은 진짜 금실이 진짜 좋으셨어요. 다른 여느 부부들하고는 좀 틀리셨어요. 각별나셨어.
명구다.
옛날에 여기 왔던 데 생각나?
음, 생각나.
어떤 생각나?
몰라.
몰라? 모르면서 뭘 생각나? 생각나기는. 어. 밥이나 많이 자셔. 어.
그래도 환히 웃어주고 밥도 잘 먹으니 남편은 안심이 됩니다.
맛있어? 음. 얼마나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음. 많이 먹어.
며칠 후 함께 외출에 나선 부부.
그렇지.
오늘도 손을 꼭 잡고 어딘가를 찾았습니다.
예, 예. 옳지.
두 사람이 찾은 곳은 사진 스튜디오. 무슨 일인지 아내가 화장대 앞에 앉았습니다.
됐어. 이렇게 놓. 옳지.
선생님, 여기는 어쩐 일이신 거예요?
옛날부터 마음 먹고 있는데 웨딩 사진도 옛날에 희질구리하게 찍었으니까 거기서 한번 찍어주려고. 옛날부터 마음이 있었는데 그, 그냥 그냥 세우다가 이제 이제 더 늦으면 안 되겠다. 그러고선 마음 먹고 온 거지.
사십칠 년 전과는 너무나 많은 것이 달라진 지금. 다시 찍은 결혼사진은 어떤 모습일까? 한 시간 만에 새 신랑 새 신부가 된 듯한 두 사람. 조금은 어색하지만 너무나도 기다려왔던 시간입니다.
돌 사진 애들 찍는 것처럼 그렇게 달래세요.
자, 장경력, 겁두, 장경력, 예. 자, 둘, 셋, 넷, 둘, 장경력.
뭘 바랄 것이 있어? 바랄 것이 없다니까. 지금 아파도 그렇고 만약에 아프지 않을 경우라 그러면 더 좋은 거지 당연히 그거는. 아, 이제까지 고생만 하고 살았으니까 앞으로는 더 행복하게 잘 살자 그러는 거지. 구경도 같이 재밌게 댕기면서 그런 거, 그, 그런 얘기지 뭐.
반백년을 함께 울고 웃으며 살아온 부부. 늘 지금 같은 마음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여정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